IP 등급이라는 거는 뒤에도 나오기 때문에 이야기 드리면 뭐든지 문제를 생기는 습기하고 먼지, 걔를 얼마만큼 방어할 수 있느냐의 문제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대부분 이런 아이들은 IP66 이상이에요. 인버터는 IP5나 54나 이럴 가능성이 있고, 그것이 어느 정도냐면 IP5다 그러면 이제 먼지로부터 보호되고 어느 정도 좀 들어온다라는 얘기예요. 6 정도 돼야 이제 아무것도 안 들어오는 거예요. 수도 똑같습니다. 이제 6 정도 되면 제가 막 물을 수압으로 막 뿌려도 물이 안 들어가요. 5면은 들어가고. 근데 이제 7이면은 이제부터는 담그기 시작합니다. 담궈도 안 들어가느냐의 문제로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살면서 담궈도 안 들어가는 거는 많지 않겠죠. 직류와 교류는 많이들 이제 아시지만 잠깐 말씀드리면, 우리가 이제 대부분 DC라는 것이 이제 우리의 이런 장비들에서 많이 쓰이고 있는 거고요. 장거리를 이렇게 보내기 위해서는 교류가 좀 더 승압하기도 좋았고, 압력, 변압기라는 걸 토대로 승압하기도 좋았고 운영하기도 좋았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 태양광이나 모든 것들이 이제 DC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DC를 이제 AC로 변환해야 되는 상황이 온 거죠. 그래서 태양광 인버터로 보시게 되면은 태양광 출력은 DC로 이렇게 전압에 따라 이렇게 나오고 있을 거예요. 그럼 우리는 계통에 흐르기 위해서는 60Hz의 정해진 전압으로 보내줘야 돼요. 그럼 우리 function의 첫 번째는 DC를 AC로 변해주는 것이 태양광 인버터의 기능이에요. 근데 그냥 하면 안 되겠죠. 두 번째 기능은 그 태양광 전지에서 우리가 MPPT 제어라 그러는데, 전압은 걸려 있는데 전류를 이렇게 뽑아보면 전압이 확 떨어질 수가 있어요. 가상의 전압이기 때문에. 그래서 최적의 전압에서 전류를 뽑아낼 수 있는 능력, 그러니까 최적의 파워를 뽑아낼 수 있는 것이 MPPT 제어입니다. 3번은 이제 AC 측의 계통의 보호협조나 계통에 이제 이 우리 계통에 물리기 위해서는 자기네들한테 grid code라는 거를 맞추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뭐 전압도 맞추고 주파수도 맞추고, 내가 전압이 몇 범위나 어디 이하로 떨어지면 무조건 계통으로부터 탈락돼야 되며, 뭐 이런 이제 보호 조건을 다 잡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시장으로 보면은 우리는 이제 많이 안 쓰지만 마이크로 인버터나 단상, 뭐 태양광 인버터에서는 3kW짜리 이런 건 3상 인버터가 아니거든요. 단상 인버터가 있고요. 그 다음에 3상 스트링 인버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센트럴 인버터라 해서 큰 인버터가 있어요. 스트링 인버터는 스트링별로 이렇게 input을 바로 이렇게 꽂아가지고 그 스트링을 토대로 이제 MPPT 제어를 할 수 있는 것들을 스트링 인버터로 해서 요즘에 MPPT가 몇 개 있습니까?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거고요. 센트럴 인버터 같은 경우는 스트링이 없어요. 그냥 하나밖에 못 들어오니까 대용량 사이트에서 많이 쓰입니다. 전력 변환 설비는 태양광에서 부분만이 아니라 ESS, 그 다음에 풍력, 연료전지, 전기차 등에서 많이 쓰이고 있고요. 기본적으로 태양광은 DC에서 AC로 바로 넘어가고, ESS는 이제 양방향으로 간다는 점이 있고요. 풍력 같은 경우는 풍력이 이렇게 돌면 AC가 나오는데 AC가 꾸준하지 않기 때문에 다시 DC로 바꿨다가 다시 AC로 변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연료전지나 이런 것들은 DC의 전압이 너무 낮게 전류가 높기 때문에 걔를 다시 승압해주는 기능으로 DC 컨버터가 들어오고 그거를 이제 변환해주는 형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정기적으로 이제 흘러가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수배전반이 있습니다. 이제 수배전반으로 가장 이제 말단 쪽을 보게 되면 거기에는 스위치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보통 이제 퓨즈가 이렇게 연결돼서 그 퓨즈가 문제가 생기면 끊어지도록, 전류가 끊어지도록 되는 과전류를 차단해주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밑에 이제 그 LBS라 그래서 그 위에 이제 스위치가 있습니다. 이제 이런 이제 한류 스위치가 있어가지고 과전류가 순간적으로 일어나는 건 얘가 끊어주게 돼 있지만 기본적인 것들은 여기에서 이제 스위치 제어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그 밑에 이제 P rack이라는 것은 예를 들어 이제 낙뢰가 떨어져가지고 전선을 타고 쫙 왔어요. 그러면은 걔가 어디론가 사라져야 되잖아요. 그 사라지게 해주는 것이 이제 LA라는 P rack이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는 그 밑에 한전 수전용 이제 그 변성기가 있습니다. 이제 MOF라 그래가지고 전압과 전류를 재주는 설비입니다. 그래서 MOF 옆에 우리가 계량기를 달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그 밑에 대기용 변압기하고 CT가 하는데 위에 있는 MOF는 우리가 돈을 세기 위해서 계량기하고 연결되어 있다 그러면 그 밑에는 보호 계전을 위해서 CTPT가 연결된 거에서 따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 밑으로 다시 이제 그 차단기 VCB, 그 밑으로 옆에 이제 서지 흡수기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제 변압기 설치되고요. 그 밑으로 이제 ACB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 밑으로는 MCCB라는 것을 토대로 이제 그 배선용 차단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그 발전 손실이나 이런 것들이 음영을 토대로 보고 있기 때문에 충분한 array 간의 이격거리가 필요합니다. 발전 효율은 그만큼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스트링 전체의 50% 미만으로 떨어지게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음영이 조금이라도 있으면 안 되는 겁니다. 그러고 이제 구조 안쪽으로 보면 얘만으로는 이게 구조가 안 나올 수 있잖아요. 뒤틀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사이드나 rear bracing으로 인장 강도를 좀 잡아주는 것이 필요하고요. 그러면 재료로 또 보게 돼요. 포스맥이라는 거 포스코에서 이제 아연 강판에다가 만든 이 특허가 있는 제품인 거예요. 포스코에서 만든 그걸 포스맥이라고. 근데 이거랑 똑같은 것은 철강을 다 만들어가지고 그거를 온도를 올린 다음에 이제 그 용융 아연을 표면에 이렇게 담가가지고 여기에다가 이제 코팅을 하는 타입인데, 얘가 코팅해가지고 그대로 쓰면 문제가 아니거든요. 현장에서 자르잖아요. 코팅이 없어졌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걸 싫어하는 것 중에 하나가 얘를 잘랐을 경우에 그 표면층이 부식이 되면서 구조가 깨지기 때문에 이거를 싫어하는 거예요. 알루미늄은 이제 우리 국내에서는 조금 싫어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알루미늄이 그 중국에서 워낙 지금 싸고 그리고 두께만 잘 만들면 얘도 잘 나오거든요. 그래서 알루미늄도 하나의 타입으로 재료로 쓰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해안가나 이런 데서 알루미늄 부식이 안 나기 때문에 제일 좋아요. 이제 강도의 문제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구조물의 형태는 H형강이 있고 C형강이 있고 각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쓰이는 것은 H형강은 우리 태양광에서는 많이 안 쓰이고 얘가 지금 강도가 가장 좋은데 건축물에서 많이 쓰고 있고요. 우리는 이제 C형강과 각관 위주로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태양광을 설치해 놓고 나면 우리가 대부분 그냥 고정이 돼 있는 것만 보시게 되는데 얘도 이제 태양의 이 각도에 따라 축을 따라가는 타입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양축은 전부 다 따라가는 겁니다. 근데 이제 그 단축 추적형은 한쪽 방향으로만 하는 거예요. 이제 가변 경사형이라는 건 뭐냐면 이렇게 나사랑 이렇게 요걸 풀어가지고 봄, 가을에는 좀 이렇게 높여놓고 겨울에는 더 높여놓고 저희 더 이렇게 각도를 주고요. 여름에는 각도를 눕혀놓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는 겁니다.